여러가지 흙이 없을 때 초간단 흙배합 비율은 베란다에서 팔 대 이 비율을 유지합니다. 상토 이, 그다음 마사나 가지고 있는 흙 종류 칠, 그리고 훈탄 일, 그래서 팔 대 이를 유지하고, 지렁이 분변토가 있으면 차숟갈 정도 한 스푼, 그 다음 살균, 살충을 하는 계피가루, 목초, 그리고 영양제가 있다면 요것도 조금, 계란 껍질 이렇게 넣고 배합할 수 있습니다. 마사와 산야초를 같이 섞어서 배수도 돕고 보습도 돕는 기능의 배합법입니다. 마사 사, 산야초 삼, 훈탄 일, 상토 이의 비율로 섞으면 되겠습니다. 다육을 성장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흙배합은 마사 비율을 낮추고 뿌리 내림에 도움을 주는 녹소토, 적옥토를 추가하여 마사 삼, 산야초 삼, 녹소토, 적옥토 합해서 일, 훈탄, 상토 이의 비율을 하고 상토에 지렁이 분변토를 추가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지렁이 분변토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 빠르게 성장을 하긴 하지만 여름에 무름의 원인이 올 수 있습니다. 여름을 대비한 흙배합은 산야초를 줄이고 화분을 온도를 낮춰주는 경석, 그다음에 습도를 조절해주는 에스라이트, 제올라이트를 추가하고 진흙이 분변토는 빼주는 게 좋습니다.